한 컵. 이건 세 컵.
세 컵?
어.
너무, 너무 많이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러면 우리가 맞춰보는 걸로 한번 하자.
아, 맞춰봐요.
돼지갈비국 이런 거?
갈비탕?
재료 보면 맞출 수도 있어요. 자,
파, 양파.
돼지갈비를 어떻게?
어? 간마늘 들어간다. 간마늘, 간마늘. 약간 찌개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찌개인데?
에이, 설마.
고추장, 고춧가루, 고춧가루 나오면 진짜 찌개인데?
아직까지 못 맞춰요?
불고기?
뚝대갈.
에이, 이것까지 안 맞추겠다.
찌개, 찌개네. 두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찌개 아니에요?
표고 들어가면 찌개. 두부, 오, 된장찌개예요?
어.
헉!
된장찌개?
아니 근데 된장찌개 갈비 들어간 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이거 사라는 게 아니라 이거 갖고도 이걸 끓일 수, 이걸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용 버전인 거잖아요.
그렇지. 된장 일부러 안 꺼낸 거예요. 된장 보면 다 맞출까 봐.
김치찌개인가 거기 놔둬서 내가
그냥 물 세 컵 넣고
선생님 이거 좀 걷어낼까요?
물 좀 붓고 된장 하나 퍼주고. 된장에 따라 양을. 고기는 덩어리채 먹을 수 없잖아요. 고기는 잘라줘야지.
아.
김치찌개 먹으면서 그 안에 목살 같은 거 자르는 건 봤지만 <laughs> 된장찌개 끓이면서 그 고기 잘라서 안에 있는 거를 하는 거는
안에 돼지가
갈비를.
간마늘 한 숟갈.
또 마늘 들어가니까 또 냄새 또 달라져.
국물이 좀 부족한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
물!
물.
물이요? 물 넣을까요? 응? 응?
두부도 들어가야 되니까 많이 넣.
됐어. 네, 간은 된장으로 맞추면 돼요. 요 지금 갈비를 넣기 때문에 약간 단맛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단맛이 있을 때는 가능하면 재래된장 쪽을 쓰는 게 좋아요. 약간
음.
재래된장이.
이럴 때 정말 좋은 된장은 할머니나 막 집, 시골집에서 얻어오거나 할머님이 보내준 된장, 뭘 끓이면 자꾸 쌉싸름한 맛 나는 된장, 그때 이거 쓰면 최고예요.
에.
아니 근데 보통 우리가 된장찌개 끓일 때요. 처음에 그래도 육수를 내기 위해서 뭐 멸치도 넣고 하는데 일단 그거가 아예 없어지니까 고기 육수로.
요건 고기 육수잖아. 어.
고기 육수
고기 육수인데 고기 육수의 자체에 여러 가지 양념이 다 돼
간이.
양념이 돼 있으니까.
있어요. 살짝 단맛까지.
아니 요거
자, 어느 정도 끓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두부.
우와.
두부 사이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다.
아, 이런, 이런 두부 좋아해?
네, 이런 두부 좋아해요. 큰 두부.
돼지고기의 잡냄새나 혹시 돼지고기 맛이 날 거에 대한 걱정이 있으면 된장을 넣고 채소 같은 걸 넣지 말고 그거 갖고 좀 한참 끓이는 게 낫지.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육즙이나 이게 다 충분히 빠지는 게. 그렇죠.
음.
된장찌개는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다고 또 선생님이 저번에, 그죠?
응, 응.
요건 그럼 이름이, 이름이 그럼 뭐 어떻게 이름을 붙여야 돼요, 선생님이요?
된장찌개.
된장찌개인데?
돼지갈비 된장찌개.
나만 아는 된장찌개야. 나만 나만 알아야 돼. 돼지갈비가 들어간 건 나만 아는 거지.
나만 아는 된장찌개.
그럼 반대로 이 고기 갖고 된장찌개 끓일 수 있을까 없을까요?
아,
될
될 것 같아요.
돼요.
것 같은데요?
네.
다 돼.
다 이미 조리가 데, 끝난 돼지갈비라도
어, 이거보다는 저게 더 맛있겠지. 저건 한번 기름이 충분히 나온 거니까. 이건 생고기를 쓴 거고.
음, 아.
어떻게 저걸로 된장찌개 끓이냐고요.
됐어. 보글보글 끓으면 돼.
와.
요리책에 나올 법한 비주얼.
<laughs>
그러니까 이, 이걸 갖고 여러 가지 응용할 수 있어요. 고추장찌개도 할 수 있고.
고추장찌개도 이걸로 된다고요?
지금 들어갔던 재료 그대로 고추장찌개 되지 뭐 돼.
된장찌개 말고 고추.
된장 대신 고추장 같아요?
된장 대신 고추장 넣으면.
아, 얘 색깔이 빨간 거랑 잘 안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지?
너무.
돼지갈비는 무조건, 무조건 그, 이제, 그 갈색, 갈색이죠.
아.
음.
저거 내 후라이팬에 올려봐라만.
이거요?
아니, 아니, 아니.
구운 거, 구워진 거.
뭐 어머나!
아, 이거요?
진짜?
응.
이걸요?
저거, 저거,
진짜?
응, 다 넣어.
저거, 돼, 돼지 냄새 많이 나는 건데, 저거?
상관없어요. 그거 넣고 물 두 컵만 부어봐요.
두 컵이요, 선생님?
응.
물.
고기 잘라요. 적당한 크기로. 고추장찌개. 된장 대신 고추장 넣었어요. 혹시라도 회식하거나 할 때 갈비 막 잔뜩 구워놓고 여기는 구워놓은 갈비 갖고 와서 데워 먹는 거 지금 가르쳐주는 거야.
남는 것. 와.
아니, 기본 상식을 깨면 돼요, 머릿속으로.
그게 잘 안 돼요, 선생님.
고추장찌개는 새우젓 내지. 간마늘 한 숟갈. 이렇게 예를 들어서 고기 남은 걸 갖고 오면 단점이 뭐지? 말라서 약간 딱딱하잖아요.
네.
딱딱하죠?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 시간을 두고 좀 끓이면 충분히 말랑말랑말랑 해지지.
음.
물이 좀 적어서 짜글이처럼 보이면 물을 좀 더 넣으면 되지. 물 좀 조금만 더 넣어요. 오케이. 고춧가루만.
빨갛게. 아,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됐어. 에, 순식간에 고추장찌개, 된장찌개 완성.
와. 후다닥, 후다닥.
야, 이게 더 맛있다.
아, 그래요? 밥이랑 같이 먹겠는데?
구운 거라니까 더 맛있다.
고기 먹다가 된장찌개, 고추장찌개 있으면 뭐 시켜요?
<laughs> 고추장찌개예요.
찌개 하나만 시킬 수 있어. 예?
<laughs> 고추장찌개.
그럼 이리 와. 된장찌개 좋아한다고 그랬어 아까.
저도 고추장찌개요?
이거 된장찌개.
저는 솔직히 된장찌개를 더 좋아하긴 해요.
아, 난 둘 다 좋은데.
네, 된장찌개 가세요.
저 둘 다 좋은데 된장찌개를 좀 더 좋아해요. 자주 해먹고.
역시 된장찌개 오래 끓여야 돼.
끓여야 돼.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두준아, 숟가락 여기 있어.
네네네.
어.
<laughs> 맛이 변했나 봐.
저도 그러면 오늘은 된장찌개를 시킬게요.
<laughs> 더 이상 안 받아요, 형. 아까 너무 얌새로웠어요.
밥 생각날 수도 있어요.
아, 무조건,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지, 이거는. 요 정도. 요 정도 하자.
이야, 된장찌개 오래 끓이니까 괜찮구나. 된장찌개 진짜 오래 끓여야 돼.
야, 이거. <laughs>
고맙습니다.
야, 어쩜 이렇게 고기가 부드러워.
두부 하나에다가 고기, 고추,
고기를 오래 끓여야 돼.
아, 이게 왜 맛있지?
야, 이게 돼지갈비 고기라고 생각도 못하겠다.
그러니까.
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된장찌개 맛이에요.
아, 그래?
두부 하나에다가 고기, 고기, 호박, 고추, 버섯,
고기를 오래 끓여야 돼.
아, 이게 왜 맛있지?
양파. 와, 많은 된장찌개를 먹어봤지만 음, 요거는 백 퍼센트 돼지갈비에서 나온 양념 때문에 이 맛 나는 거예요.
맞아.
예. 음. 혹시나 많이 끓였다고 해서 무슨 퍽퍽하거나 이런 거 일단은 전혀 더 오히려 부드럽고, 예.
오래 끓여야 돼요. 아, 이거 포인트가 뭐냐면 양, 양념된 돼지갈비를 넣고 물에다가 오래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채소들 준비한 걸 넣어야 돼요.
마치 이 된장찌개를 하려고 고기를 미리 재워둔 다음에 양념해서 그 요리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고기에도 맛이 배어있는, 그지?
음. 양념 때문에 이 맛 나는 거예요. 네. 음. 어, 그 감칠맛 도는 거 그거. 음.
와, 고추장찌개 이거 미쳤다.
아, 그래요?
아, 진짜? <laughs>
<laughs> 아, 이거 장난 아니야. 만능, 만능 돼지갈비네. 어? 만능 돼지갈비야. 이거 둘 다 찌개 정말 이거 얘는 고추장만 넣고 된장만 넣은 거잖아.
야, 된장 이렇게 맛있는데 고추장이 그렇게 맛있다고?
그렇게 맛있다고?
와, 이거 그 구운 갈비라니까 갈비 그게 좀 나거든요?
음.
풍미가
엄청나요, 이거. 잘 어울려요, 고추장찌개랑.
와. 아, 이 집 고민된다.
와.
둘 다 진한 맛이 나는구나.
와.
맛있죠.
맞아요. 와, 겉도는 맛이 하나도 없이 그냥 진한 맛이 나네요.
여기 지금 양념 설탕 안 넣었었죠?
거기 설탕 안 넣지, 아예.
그 야, 돼지갈비 그 양념 때문에 지금 이 맛 나는 거죠?
네, 돼지갈비 양념 때문에 단맛, 달짝지근한
감칠맛이 나는 거예요.
장난 아니지?
맛이 나는 거예요.
음. 아, 또 너무
새우젓만 넣잖아요.
와.
다 깊어요, 맛이. 다 깊어. 와, 닭 갈비탕에서 육개장이 될 줄이야.
이거 맛보면 또 못 들어가요. 자, 먹어봐.
야, 이거는 향이 정말 아까 거의 그 우리가 먹었던 갈비탕의 흔적은 전혀 없어졌어.
숙주 들어가니까 그 약간 그 고기 향이 그 숙주가 잡았어요.
시원해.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깔끔한 향이 나요. 시원한 향.
와.
와.
와, 미치겠다.
칼칼하니 좋다.
아, 이 집 육개장 잘한다. 잘하는데. 오래 끓인 데야, 여기.
음.
응? 아침부터 끓이셨죠?
되게 진한데 텁텁하지 않아.
어.
저는 좀 걱정한 게 한 여자가 풀 메이크업하고 아주 이쁜 얼굴을 갖고 있는데 굳이 다 메이크업 다 했는데 거기다가 가면 쓰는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야.
와, 표현 좋다, 형. 와.
가면을 벗으니까 아름다운 여자가 있었어요. 크, 요번에
그게 무슨 말이죠? 깔끔한 건 숙주 때문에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거죠?
그지? 이거 숙주 때문에 깔끔해지는 거야. 아까 숙주를 안 넣었으면 더 진한 맛이 더 진하지.
거기에다 아니 근데 숙주를 넣어서 그 전에 우리가 당연히 들어갔어야 하는 뭐 고사리나 막 이런
볶은 맛이.
음,
그니까요.
것들이 다 필요가 없어졌어.
음, 음, 음.
얘 그 식감으로 그냥 끝났어.
개인적으로는 숙주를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
나도, 나도.
네.
시원하고 칼칼하고 그냥, 음.
와, 진짜 좋다.
국물을 정말 그 진하게 우리니까 정말 진한 맛이 나네요. 예?
와. 나도.
음.
어, 되게 맛있게 먹는다, 세영.
음, 빨리 먹어. 음.
아유.
먹어놓으면 이제 겨울잠 자는데 전혀 문제 없지.
음.
자는데 전혀 문제 없지.
든든하고 건강한 맛이 있어요.
아, 뭐 이 정도면 뭐.
음.
난 근데 밥을 말아야 돼.
또 밥 말을 가?
아, 나 바쁜 말하지.
아까 먹었잖아.
아, 너무 맛있다, 오늘 진짜.
진짜 잘 먹는다.
박살 나는데 어떡하지?
야, 돼지갈비 진짜 진짜 변화무쌍하다, 변화무쌍해.
네, 아, 미치겠다.
음. 국물 너무 시원하다.
제대로 먹는다.
당연히 이거는 소고기가 들어가야 되고 소고기로 만들 수밖에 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그렇지. 완전 지금 무너졌어요. 난 돼지고기로 만드는 거는 본 적도 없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맛은 오히려 더 맛있으면 맛있지
맛이
음.
맛이 조금이나마 떨어지거나 부족함이 없으니까 오늘 너무 놀라운데?
그러니까 돼지갈비탕 끓이는 걸 봤지만 이거 얼마 어렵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끓여보면은 그 다음에 돼지갈비탕을 이용해서 육개장 끓이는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와, 진짜 맛있다. 와.
It's a wonderful day in the neighborhood. It's a wonderful day when it looks this good. It's a wonderful day and I'm feeling
아, 체력 보충들 확실하네.
너무 맛있어요.